안녕하세요. 미국 김작가의 인생. 드디어 털옷을 입는 겨울이 오네요. 안녕하세요. 멜렌지나입니다. 오늘은 복장이 굉장히 편하죠. 오늘 주제는 데일리 룩에 대해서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데일리 룩이라고 하면은 어, 매일매일 어떤 옷을 입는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패션샵을 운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유로운 북 룩을 연출을 해요. 매일매일. 어떤 날은 굉장히 시크하게, 어떤 날은 정말 오늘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입고, 또 어떤 날은 또 굉장히 좀 화려하게 입는 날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그 스타일이 좀 달라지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매일 오피스에 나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조금 포멀하고 좀 이렇게 딱 떨어지는 그런 룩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분도 계실 거고, 또 주부 같은 경우는 딱 떨어진다거나 뭐 아주 막 자유롭게 입기보다는 좀 편안하게, 그리고 보기에도 좀 우아하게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룩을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 같은 분, 오피스에 다니시는 분, 그리고 주부님들, 이런 분들이 그냥 저희 나이 또래 편안하게 입으면서도 조금 세련되고 부티나고 이런 룩들을 좀 선보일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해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굉장히 편안한 룩으로 입고 왔는데요. 이렇게 어, 이거는 앙고라가 많이 섞인 니트거든요. 근데 색감이 너무 좋아서 제가 입게 됐고요. 이거는 겨울이기도 하고 너무 부하면 외투 입기가 조금 곤란하잖아요. 그래서인지 이렇게 큰 오버핏을 잘 선호하지는 않지만 저도 가끔 입는 편인데, 이렇게 굉장히 추운 날, 그리고 조금 상큼한 색을 원할 때 이렇게 아이보리로 맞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한, 이거 레몬 컬러잖아요. 레몬에다가, 레몬은 좀 상큼해서 좀 추워 보일 수 있지만 이거는 약간 파스텔이 섞인 레몬색이라서 조금 따뜻해 보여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눈이 나빠서 <laughs> 안경을 끼는데 안경도 여기에는 조금 매치를 좀 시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따뜻한 기모가 들은 아이보리 컬러의 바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는 지금 신발을 제가 이렇게 신었는데, 이 컬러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올드한 컬러거든요. 이거는 스톤 베이지 계열의 스톤 컬러인데, 자, 이렇게 해서 조금 편안하면서도 어, 색감은 따뜻하고 약간 아이보리가 있기 때문에 우아할 수도 있고 밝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검정, 솔직히 겨울에는 검정으로 위아래를 맞추고 그 다음에 밝은 컬러의 외투를 입으면 되게 좋은 룩이 되지만 안에를 이렇게 밝게 밝게 입, 입고 외투를 걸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뽀글이 자켓을 <laughs> 입으면 이렇게 굉장히 조금 어, 십 대나 이십 대가 이렇게 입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도 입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좀 따뜻해 보이면서도 음, 편안한 룩. 마트에 갈 수도 있지만 저처럼 자유로운 직장이라면은 충분히 소화될 수 있는 룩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렇게 핑크를 하나 하면은 좀 더 약간, 어, 아이 같은 분위기에서 살짝 나이가 조금 든 룩으로 연출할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런 컬러의 이런 디자인을 어린 이십 대가 하면은, 어, 안 어울려요. <laughs> 이상하게. 이런 체크가 어울린다는 게 나이가 조금 있어야 좀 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는 뭐 귀여운 거 귀여운 거 같이 가죠. 뭐. 이렇게 같은 컬러로 아이보리에 이렇게 뽀글이에다가 이런, 당연히 아이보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베이지 컬러의 코트를 하나 입으면 뭐 언제 어디서든 이 컬러는 진리죠. 그쵸? 아이보리가 들어가고 그다음에 베이지가 들어가면 어떻게 해서든 이런 옷들은 소화가 돼요. 특히 여기다가 뭐 이렇게 또 같은 컬러의 베이지를 하나, 이건 약간 베이지지만 옐로우가 들어간 베이지이기 때문에 또 얼추 이렇게 라인이 맞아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뭐 여기다가는 제가 저번 영상에 보여드렸지만 이런 컬러, 이런 밍크 하나 들으면 그냥 완성은 돼요. 그쵸? 이렇게 하고 패션 데일리 룩으로 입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다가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음, 이렇게 하고 바지를 이렇게 한번 넣어봤어요. 같은 계열의 이런 조금 겨울 양말을 신고 이렇게 접어서 넣어버리니까, 그리고 워커를 신으면 또 다른 색다른 맛이 있거든요. 약간, 어, 유럽 스타일이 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조금 아까 운동화를 신을 때는 정말 편한 스타일이 되지만 이 구두, 구두 하나로, 왜 패션의 완성은 구두라 그러잖아요. 저도 완벽히 어그리합니다. 신발이 너무 중요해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워커 하나를 신어버리면 그래도, 음, 약간 데일리 룩 아까처럼 너무 편안하지 않게 약간 갇혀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까 그 똑같은 바지예요. 카고 바지에 뭐 아이보리색 컬러인데요. 이렇게 입고 이 바지에다가 지금은 베이지 컬러의 니트를 입었어요. 굉장히 부드럽고 그냥 면 니트인데 뭐 목도 적당히 올라오는, 이거를 반목티라고 하는데 그냥 어, 기, 이렇게 목이 너무 터틀넥이 길면 저희한테는 솔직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목티 정도면 저희한테 딱 입기 좋고요. 이것도 여기가 좀 늘어나 버리면 굉장히 안 이쁘잖아요. 어차피 이렇게 반, 팔만 나와야 되는데. 그리고 이 니트가 굉장히 좀 넉넉한 편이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조끼 하나만 걸치면 이건 이제 인사이드로 이렇게 입고, 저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입는 걸 굉장히 좀 즐겨하는, 레이어를 좀 하는 편인데요. 요즘 이런 청에다가 이런 뽀글이가 붙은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너무 <laughs> 좋아해서 이런 느낌의 옷들은 지금 다 한국에서 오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도 아, 너무 따뜻하고 편해요. 그냥 약간 시크하기도 하지만 어, 우리가 청이 예전처럼 우리가 자유롭지는 않잖아요. 저희 나이 때 입기에는. 하지만 청에다가 이렇게 뽀글이가 들어가 버리면 저희한테도 충분히 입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런 적극 강추합니다. 이렇게 청에 청만 있으면 조금 음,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청에다가 이런 다른, 다른 패브릭이 들어가면 되게 자연스럽게 누구나 선호할 수 있는 옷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기본 지금 세무 반 길이에 요즘 이렇게 반 길이도 되게 많이 나오는 스타일인데요. 어, 옛날에는 굉장히 막 스키니진이 유행했다면 지금은 좀 부츠컷이 유행하잖아요. 이 세무 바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세무 바지라고 해도 약간 좁아지는 형태였다면 지금은 완전 여기 허벅지부터 일자, 일자로 떨어지는 조금 배기 스타일의 바지지만 이건 칠부 바지거든요. 그래서 적으로 맞춰놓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키, 크게 그냥 입어버리는 그런 스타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뭐 여기다가 이건 되게 얇은, 길이가 조금 짧은 스타일인데요. 그래도 조금 뭔가가 조금 달라지는 듯한 데일리 룩으로는 충분한 것 같아요. 를 이렇게 매치하는 것도 우리 나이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살짝 로고 보이는 것도 좋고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데일리 룩으로도 괜찮고, 이번에는 기본 아이보리나 이런 베이지 계열에다가 이런 알파카 롱 코트를 입었는데요. 이게 원체 긴 기장이기 때문에 이 부츠컷에 탁 지금 떨어지잖아요. 그랬을 때 느낌이 굉장히 조금 아, 이렇게 길게 길게 입어버리면 너무 따뜻해 보이죠? 옷이 됐는데 이번에는 추워져서 진짜 너무 좋아요. 작년에 이 뭐 샀던 그런 옷들 다 입을 수 있고 뭐 더 추워졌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안 되겠죠? <laughs> 청바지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요즘은 청바지가 예전의 청바지랑 다른 건 아시죠? 어, 진짜 삼백육십 도 이렇게 스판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기모가 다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심지어 이 허리에 이 벨트까지도 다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그래서 청바지가 뭐 춥다, 아니면 청바지가 불편하다, 늘어나지 않다, 어, 딱딱하다, 이런 선입견은 다 버려야 돼요. 지금은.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청바지의 혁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스트레칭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허리에도 이 벨트에 어, 보세요. 이렇게 이 허리에 벨트가 늘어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뭐, 아, 우리는 나이 들어서 뭐 이제 청바지 못 입어, 뭐 이런 말들은 절대 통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저희 때는 정말 청바지 하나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지내지 않았나요? 청바지 하나로? 뭐 봄에는 봄대로, <laughs> 겨울에는 겨울대로. 근데 지금은 아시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청바지가 다 다르다는 거. 뭐 여름에는, 한여름에는 정말 뭐 다 찢을 수도 있잖아요. 스크래치 다 낼 수 있어서 뭐 통, 통풍은 뭐 가을부터는 약간 기모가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해요. 약기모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지금 한겨울에는 굉장히 두툼한 기모가 올라가요. 뭐 밍크까지는 아니지만 입었을 때 포근하게, 절대 청바지에 차가움은 일도 없다는 거. 그래서 이건 지금 겨울 바지고 약간 배기 스타일의 그런 바지예요. 그래서 이런 바지를 자칫 잘못 입으면 굉장히 여기가 커 보이고 뚱뚱해 보일 수 있어요. 약간 하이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다리가 조금 길어 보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두렵다고만 생각할 필요는 없는 바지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넉넉해서 뭐 저희가 입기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바지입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깔맞춤 되는 거죠. 블루 계통으로. 그래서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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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절대 뭐 실패할 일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 이렇게 허리를 조금 좁혀주면 그냥 막, 어, 예전 우리 엄마들의 그런 밍크 스타일은 안 되는 거죠. 이런 옷은 약간 뭐 뒤로 입어야 되는 거 이제 기본으로 아시겠죠? 약간 뒤로 입어야 좀 멋스러운 옷이 되고요. 진짜 정성껏 딱 하면은 이런 핏이에요. 이거보다는 약간 뒤로 입는 옷, 그런 센스 우리도 한번 해보죠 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는 짧은 이렇게 하고 everyday look으로 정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입고 이렇게 하나만 입으면 조금 좀 인사이드가 여유롭죠. 그래서 뭐 이렇게 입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 더 두를 것 같아요. 목이 차니까. <laughs> 목이 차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만 해도 우리가 목만 따뜻해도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죠. 여기다가 이런 에코백 하나 들면 뭐 무난하게 어디든지 갈 수 있는 룩이 되겠죠. 이것도 reversible이 가능한 옷인데요. 체크도 되고 인사이드에 이렇게 목이 심심할 때는 물론 이렇게 스카프로 대신할 수도 있지만 조금 화려하게 뭐 necklace를 조금 화려한 걸로 해서 여기를 조금 시선을 목으로, 목걸이로, 기본적으로 이런 슬릿 뭐 핏되는 바지는 뭐 어, 언제든지 우리가 everyday로 입을 수 있는 룩이고, 여기다 이런 밍크의 짧은 이런 스타일의 옷은 하나 걸치는 것도 뭐 너무 기본적으로 괜찮아지는. 자, 이거 어떠세요? 이거는 어, 대물림한 옷인데 저희 엄마가 아주 저, 저보다 더 어렸을 때 입었던 옷이래요. 한 삼십 대 이럴 때 입었던, 그때는 이렇게, 이렇게 맞춤으로 했던 옷인가 봐요. 그래서 뭐 여기에 막 포켓도 있고, 옛날 여기 포켓 있는 거 아시죠? 포켓도 있고, 이 디테일한 거 보세요. 요즘 이런, 이런 패턴 안 쓰잖아요. 이런 단추 같은 거. 근데 이렇게 여밈을 이렇게 쓰고, 제가 요번에 발견한 옷이거든요. 그야말로 뭐 기본적인 옷이에요. 뭐 핏하게, 핏하게 되는, 음, 바지에다가 이런, 이런, 이거 어디 건지 아시죠? 약간 이게 금속 재질에 대해 이렇게 하나 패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금 되게 단순하게 입을 때는 이런 구두에 되게 포인트를 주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패션의 완성은 <laughs> 구두기 때문에. 네, 구두에서 만약에 여기에서 운동화를 신으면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룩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 힐이 있으면서도 그리고 이렇게 금장이 들어가면 굉장히 좀 포멀하면서도 약간 부티나는 쪽으로 갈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이런, 이건 진짜 따끈따끈한 옷인데 이거는 어, 어떤 풍인지는 아시겠죠? 그 모티브로 살짝 응용한 그런 니트인데 입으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이런 건 이제 뭐 남현에서 판매하는 것인데요. 긴 코트를 그냥 속으로 하나 입어버리면 뭐 누가 뭐라 해도 나무랄 데 없는 옷이 되고요. 여기다가는 정말 포멀하게 이런 가방 하나 들어도 되고, 그쵸? 이런 하나 가방 들으면 뭐 이렇게 다니면 그냥 따뜻하게, 따뜻해 보이면서도 뭐 뉴욕 어딜 거리를 걸어도 여기다가는 짧게 들으면 굉장히 또 캐주얼한, 캐주얼한 느낌이 들어요. 역시 이런 액세서리에서 캐주얼하거나 하거나 old해 보이는, 그리고 뭐 따뜻한 느낌, 거기에서 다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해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지금 스니커즈를 신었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유로운 black and black and gray로 이렇게 하게 들면 또 굉장히 편안한 look으로, 그쵸? 아까랑은 좀 다르죠? 아까는 이렇게 구두를 신었고 백을 들면은 굉장히 또 formal하게 office look이 되지만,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자유로운 또 뭐 모임 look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가방이나 이렇게 스카프나 이런 신발 하나로, 이런 지금 inside랑 겉은 똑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 이렇게 해서 everyday look으로 몇 벌을 소개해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드리고 싶은 말은 어차피 inner로는 이렇게 dark한 색을 입는다면 outer는 이렇게 좀 밝은 컬러로 입는 게 우리가 얼굴이 화사하게 보인다는 거, 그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